운동보다 중요한 장수 습관 열 가지. 일. 꾸준히 걷기. 걷는 발걸음이 몸을 살리고 마음을 다독인다. 이. 적당히 먹기. 배부르기 전에 멈추는 사람이 오래도록 가볍게 산다. 삼. 일찍 자기. 밤을 쪼개지 않는 사람이 낮을 건강하게 채운다. 사. 아침 햇살 쬐기. 햇살을 쬐 줄 아는 사람은 스스로 생기를 품는다. 오. 매일 물 충분히 마시기. 깨끗한 물 한 잔이 몸속을 새롭게 만든다. 육. 작게라도 매일 웃기. 작은 웃음이 몸속 모든 세포를 춤추게 한다. 칠. 마음 풀어주기. 미워하고 끌어안지 말고 가볍게 흘려보내야 오래 산다. 팔. 허리를 자주 펴기. 구부정한 자세가 생각까지 눌러버린다. 구. 덜 걱정하기. 걱정이 많으면 몸보다 마음이 먼저 무너진다. 십. 오늘을 아끼기. 내일만 바라보지 말고 오늘을 사랑하는 사람이 오래 간다. 몸을 살리는 건 거창한 운동이 아니라 작은 습관입니다.